자, 오늘은 기도 응답에 대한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할 때는 거의 대부분 다 기도 응답을 다 기대합니다. 기도 응답을 기대하고 또 기도 응답이 없으면 사실 기도할 필요가 없죠. 엄밀히 얘기하면은 우리는 그냥 명상을 하는 것도 아니고 뭐 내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든지 말든지 그냥 나는 내 기분대로 <clears throat> 뭐 내 종교적 어떤 만족을 위해서 기도한다. 그거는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런 기도는 우리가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기도 응답은 사실 중요해요. 사실 중요합니다. 근데 오늘 주님께서 이제 성경에 보면은 기도 응답에 관한 말씀이 굉장히 많은데 오늘 그 중에서도 제일 우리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것 중에 뭐냐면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내 것을 행할 것이니 이는 아버지께서 아들로 인하여 영광을 받으시게 하는 것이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가 구하면 행하겠다. 사실 이 말씀은 좀 어려운 말씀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무엇을 구할 때 여기서 무엇이든지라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이 무엇이든지라고 하는 이 단어의 의미는 제한이 없는 건데, 그러나 우리가 알다시피 우리가 그동안 기도 생활을 했지만은 기도 응답을 다 받은 건 아니에요. 그죠? 정말 기도 응답을 백 퍼센트 다 받은 건 아니라고요. 또, 어, 기도 응답을 받은 것도 있지만 이렇게 받지 못한 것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도대체 여기서 무엇이든지라고 하는 게 도대체 그럼 예수님은 왜 무슨 뜻으로 이 말씀하셨는가? 이게 또 우리가 살펴봐야 될 문제는 야고보서의 말씀대로 우리가 정욕으로 쓰려고 구하는 것은 그 헛된 기도고 하나님이 또 들어주지 않는다 그랬죠. 그럼 분명히 무엇이든지 구한다고 했지만 우리가 그 기도가 진짜 말 그대로 내가 정욕으로, 내 욕심으로, 아니면 내 어떤 내 자존심으로, 이게 하나님의 영광하고는 아무 상관없이 내가 자랑하고 내가 막 뽐내고 어떤 내 종교적인 능력을 과시하려고 뭐 여러 가지 뭔가 불순물이 섞였다면은 그 기도는 응답이 안 되겠죠. 그 기도는 응답이 안 된단 말이에요. 분명히 그것을 제하고는 그것을 제한 나머지를 우리 주님께서 응답하시겠다는 말씀이 분명합니다. 그렇지 않고 이 무엇이든지라는 것을 아무런 그냥 내 자신 일방적으로 구하는 걸 뭐든지 다 들어주신다 그러면은 한번 생각해 보시죠. 이 땅에 있는 수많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 하나님 앞에 구할 때 그 기도가 이해 충돌이 안 되겠어요? 근데 그건 사람의 편에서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이 차 대전 때 영국 사람들은 자기네 나라가 전쟁에서 이기게 달라고 기도했을 거고, 독일 사람들은 자기네 나라가 이기게 기다렸을 거예요. 그렇단 말 일반적으로. 안 그렇겠어요? 우리가 서로 마찬가지. 우리도 서로 간에 뭐 기도를 하지만 내가 어쨌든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이 응답되게 해달라고 기도할 것이고, 상대방은 또 자기가 구하는 것을 응답되게 할 것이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진짜 우리 지혜로 뭘, 하나님께서만이 각 사람의 모든 기도를 하나님이 섭리하셔서 어떤 기도를 응답하시고 어떤 기도는 또 분명히 막으시거나 아니면 진짜 더 먼 훗날에 들어주시거나 뭔가 그럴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기도할 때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는 일단 기도를 들으신다는 거, 일단 기도를 들으신다는 거, 이거 하나를 분명히 전제로 하고 기도해야 돼요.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내 기도가 야 이거 응답될지 될지 안 할지를 그걸 전제로 하지 말고, 첫 번째는 하나님은 분명히 기도하라고 했고 성경 전체에 또 분명히 주님은 응답하시겠다 그랬어요. 어, 들어주시겠다. 역사하시겠다. 그러나 이제 세 번째부터는 뭐냐? 그 기도가 정말 하나님께서 이제 내 기도를 들을지 응답하실지 안 할지는 하나님 주권적인 섭리에 있고, 또, 어, 또 하나는 내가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이 올바른지 아닌지 진짜 어쩔 때는 내가 모를 수가 있어요. 나는 이것을 분명히 하나님 앞에 구했는데 하나님 보실 때는 잘못된 기도예요. 잘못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기도가 다 옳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아, 내가 구하는 기도가 다 옳겠지 하고 우리는 항상 우리 편에 생각해요. 내 자신 편에 생각하는데 하나님 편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것도 우리가 알아야 되고, 또 하나님 편에서는 더 좋은 것을, 더 나은 것을 분명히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거라는 거. 그러니까 이 이러한 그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올바른 기도입니다. 그러면서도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거. 우리 주님은 절대 그 약속을 공허한 약속, 아, 진짜 응답도 없는데 하나님 기도 듣지도 않는데 기도해봐야 아무 소용없는데 우리가 기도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은 하지 마시고, 기도 응답은 반드시 있다. 물론 그 기도, 기도라는 게 오랜 과정, 또 기도 가운데 괴롭고 힘들고, 예, 여러분 시편을 읽어보면요, 다윗의 시, 그 시편은 보통 다 다윗의 시라고 해요. 아, 다윗의 보화라 그러죠, 보통 명칭을. 그 시편에 보면은 이런 내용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너무 안 들어주시는구나. 하, 도대체 언제까지 하나님 내가 이렇게 기다려야 됩니까? 내가 어느 때까지? 그러니까 그런 내용도 많이 있어요. 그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다윗조차도 자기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아, 하나님께서 너무 기도를 지체하는, 응답 안 하시니까 그냥 뭐 그 기도에 대해서 도대체 언제까지 하나님 그, 그 기도에 응답하실 거냐고 막 보채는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다윗의 그 아주 그 중요한 그 스펄전 목사님이 그의 설교 때 예, 그 이런 내용을 있어요. 설교한 거죠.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은 도움을 주시는 때와 방법에 대해 전적으로 그분을 의지하게 하셔서 우리가 끊임없이 하늘을 올려다보게 하십니다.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고요한 만족 가운데 하나님의 손을 바라보며 그분을 기다리는 것은 복된 일입니다. 이게 스펄전 목사님 그의 설교 속의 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도움을 주시는 때와 방법에 대해서 전적으로 그분을 의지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끊임없이 하늘을 올려다보고 또 그러면서 우리는 또 모든 걸 맡겨드리는 거예요. 모든 걸. 그리고 고요한 만족 가운데서, 그러니까 어떤 조바심이나 불평이나 막 그런 거 말고 고요한 만족 가운데 하나님의 손을 바라보며 그분을 기다리는 것은 복된 일입니다. 예. 저는 이게 기도응답에 대한 혹 우리 가운데 야, 왜 기도응답이 안 되지? 야, 왜 하나님께서는 내 기도를 빨리 응답해 주지 않았을까? 왜 하나님은 내가 구했는데 전혀 그 기도에 응답 안 해주시고 다른 결과를 이렇게 주실까? 아마 여러 가지 그동안 적어도 신앙생활 해오신 분들은 누구나 다 그런 생각하게 돼 있어요. 다 합니다. 안 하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근데 거기에 대한 답은 제가 오늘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 가운데 에, 결국은 우리가 끊임없이 하늘을 올려다보고 그분을 기다리는 것. 이게 결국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의 자세, 그게 분명히 맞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 아마 오늘 기도하는 게 있을 거예요. 기도하는 게 있을 거고 정말 간절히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이 있을 거고 정말 하나님 앞에 또 기도할 일이 또 앞으로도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의 자세는 끊임없이 주님을 올려다보고 주님을 기다리는 것. 이게 우리 참된 성도의 기도의 가장 좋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기도응답이 안 돼가지고 막 마음에 좀 혹시라도 믿음이 자꾸 또 흔들리거나 아유 기도응답도 안 되는데 기도해서 뭐하나 혹시 이런 마음을 가지셨거나 어떤 기도에 대해서 전혀 기대감 없이 또 그냥 뭐 형식적으로 기도하신 분이 있다면은 오늘 이 시간에 이 말씀을 써요. 우리 주님께서는 분명히 무엇이든지 기도하라고 했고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냥 이 말씀을 단순하게 의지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게 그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성도 여러분들 기도 생활은 절대로 멈추지 말고 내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시니까 그 응답의 시기와 방법과 때는 하나님이 정하신다. 그러니까 나는 일생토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리라 하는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시간 우리가 함께 좀 합심해서 기도할 것은 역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 아시다시피 예, 교회를 기도해 주시고 또 부족한 저를 위해서도 좀 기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교우들, 우리 교우들 한 사람 한 사람 좀 같이 얼굴을 좀 생각하면서 오늘 좀 같이 좀 합심기도 한 오 분 정도 하나님 앞에 좀 하고 제가 기도로 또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